지금도 안 되는데? 아, 되네.
되는데요? <laughs>
선생님, 어,
자기야, 너무 까맣다, 신디. 아, 가까이 좀 와봐봐. 안 보이네.
여기가 이쁘더라고, 이렇게.
그거를 신디가 그동안 안 와가지고 몰랐구나.
음, 네. 바지 이쁘다, 여기 밴드. 밴드 이쁜데요? 이거 바지는 뭐 신상은 아니고.
아니, 기모 있는 것도 있고 기모 없는 것도 있고 같이 진행하고 있어요.
어, 아, 그래요?
네.
어, 저 이 바지 몇 개 가져가야 되겠다.
그래요. 바지 그럼 어떻게 할까요?
이 밴드 바지.
기모 있는 걸로 해드릴까요? 없는 걸로 할까요? 지금 아, 네.
아, 이거 있는 거 주세요. 이거 그렇게 기모가, 얘가 기모가 있어도 그렇게 두껍지도 않고 괜찮을 것 같아.
기모 없는 것도 있어. 응.
3월달까지는.
그래, 뭐, 어떻게 할까, 색깔은?
칼라?
응.
저 얘랑 검정하고 할게요.
응. 응.
얘, 얘도 그러면 프리하고 라지로 차콜을 안 하고.
차콜은 안 하고? 응. 아니, 차콜은 안 하시고요. 네. 그럼 베이지 하나, 뭐 어떻게?
베이지 그냥 그렇게 주세요. 일단 한 장 한 장, 검정 두 장 두 장 이렇게.
사이즈가 5, 6, 7로 나오는데요.
그래요?
네.
그러면 5 하나, 6 두 개, 7 하나.
음. 음. 5 하나, 6 2개, 7 하나.
6 두 개, 7 하나.
5 하나, 6 2개, 7 하나.
7 하나 다.
아, 보통 신디네는 6, 6이 많이 오나 봐요.
네네. 6, 6이 제일 많아요.
어, 네.
그리고 검정.
네, 금정.
똑같이.
5 하나, 6 둘, 7 하나.
6 두 개. 아니, 7 하나 더 넣어줘 보세요.
검정만 2개.
네.
네.
네. 이렇게 했고, 위에 그 상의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상의는 프리 사이즈예요.
칼라는?
초코 색깔이랑 두 가지요.
아, 아까 제가 입어봤던 초코색인가?
네, 맞아요.
아, 그래요? 그럼 얘는 세트로 나온 건 아니죠?
네. 아니에요. 세트도 되고 뭐 다 돼. 치마도 있어.
아, 아, 그래요?
치마도 한번 보여줄게요.
한번 줘보세요. 이거, 얘도 이쁘다. 초코색깔.
입어보고 와. 신디, 반품하지 말고 입어보고 와.
네. 알았죠, 알았죠, 알았죠.
반품하지 말고 입어보고 와.
네. 입고 가면 반품은 없어요.
아우,
진짜.
맞아. 아니, 왜냐면 바쁜데 내 반품 받아주고 이렇게 못해.
그렇지, 그렇지. 또 원래 또 반품,
세일도 해줬는데. 아까 또 뭐 전화 와가지고 뭐 한 장 바꿔달라 했잖아.
그니까.
안 돼.
안 돼.
<laughs> 그냥 원가로 팔아요.
다 팔아야 돼. 네, 알았어요. 조금 손해 보고라도 파는 게 낫지 뭐.
네, 그래. 자꾸 바꿔달라고 하니까 부담스럽다. 응, 응.
알았어요.
아유, 이제 명절이 가까워 하시네.
아유, 명절 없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저기 구정 휴가한 거 아시죠?
언제부터 언제까지예요?
우리가 구정 휴가가 구정
24일까지고 25일날 정상 출근이요.
24일까지야?
네.
동평아? 동평아? 24일까지.
24일까지?
어떻게 한다고?
24일까지 쉬고 25일 날에 이제 정상 영업.
그럼 25일 날 오면 되나? 며칠을 쉬는 거야, 근데?
잠깐만요.
응?
가 없어요?
네.
다 나갔나? 이거 조금 큰데요?
동평화 패션몰 관리사무소입니다.
일단 예.
그냥 입어볼까요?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시면 곧 연결해드리겠습니다.
스커트 기장이 괜찮네? 아, 이거구나.
관리실 전화 안 받는다.
왜?
아, 휴무 알아보려고.
아, 뭐 저기 사장님이 올려놓으면 되지. 커서 집어야 되겠어.
언니야, 저 좀 해봐봐.
사이즈가 없었어요. 제가 했어요.
어.
우리가,
거의 아까 입었던 거랑 비슷한데 얘는 후드가 아니구나. 이것도 사이즈가 조금 있거나 이래도 입기 편하겠네.
신디 사장님이 솔직히 이게 어깨는 큰데 몸이 말랐잖아.
그죠? 네.
그래서 그렇지. 우리 주부들은 그 정도면 딱 좋아요.
그래요. 네, 좋아요, 좋아.
배가 있는데.
네, 네.
그죠?
치마.
치마도 이쁘네.
네, 라인도, 옆선도.
치마는 자기 같은 경우는 잠깐만. 5 입으면 돼.
네.
이거 두 사이즈 나와, 치마는.
어떻게 해요? 5, 6, 6?
5하고 더 큰 사이즈하고 두 가지요.
이게 그럼 사이즈가 라지.
라지 사이즈예요.
아.
풀이 좀 작은 거 입으시면 돼요. 5 사이즈로.
그래. 지금 봐봐. 커가지고 이렇게 해놨어요.
네.
<laughs>
그러니까 스커트는 왜 두 사이즈를 하냐면 어차피 조금 타이트하게 스판기가 있으니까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작게 입으려고 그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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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래서 바지하고 달라가지고 사이즈 두 사이즈를 했고요. 타이트하게 입는 프리 사이즈를 입으시면 돼요.
아, 이거 두 컬러예요?
두 사이즈.
아, 아니, 컬러는?
칼라는 검정이랑 두 가지요.
아, 그래요? 그러면 한 장씩 넣어주세요.
한 장씩?
한 장씩, 한 장.
근데 그 생각하고 물건 주문하셔야 돼.
네. 네, 네.
그럼 청평화는 25일 밤부터 출근하는 거죠?
청평한 25일 밤부터.
알았어요.
음.
똑같은데, 그지?
그래도 또 혹시 모르니까 올려놔주세요.
네, 적어줄게요.
네.
올려줄게요. 응.
그러면 얘 스커트도 일단은 그냥 사이즈가 두 사이즈잖아요.
응. 네.
한 장 한 장씩 넣어주세요.
네. 스커트?
네.
아, 프리 하나하고 라지 하나.
상의랑. 네, 상의.
알았어.
상의도 그렇고.
상의는 프리예요.
아, 깔별로.
깔별로 검정 하나,
네, 초코색 하나.
초코 하나,
스커트도 하나하나.
하나 하나.
네.
이렇게.
뭘 자꾸 쳐다봐.
<laughs> 잘 적나 안 적나. <laughs> 잘 적나 안 적나 쳐다봐야지.
내가, 아니, 나 설마 더 넣어줄까봐?
서로 실수하면 안 되니까.
아, 나 못 살아. 아, 나 의심이 너무 많아.
아, 이렇게 하고 이제 뭐 잠깐만.
네.
다, 네.
잠깐만. 아무튼 잘 넣어드릴게. 걱정하지 마세요.
네, 잘 해주세요.
네.
네.
그리고 아까 저기 뭐 신디가 나한테 세일해달라고 했잖아요.
네. 네, 네.
헤링본.
네.
그럼 해줄 수 있는데, 은혜야,
네.
네?
헤링본 그냥 기본 있잖아. 어깨에 장식 있는 거.
아,
그럼 그거 한번 입어보세요.
그리고 이것도 아까 제가 가져간 거랑 거의 비슷하긴 한데 또 디자인이 약간 틀리니까. 한번 입어봐도 돼요?
알았어. 입어보세요.
네.
아, 너무 많이 입어본다.
그러게.
아니, 누가 도매집에 가서 이렇게 많이 입어. 나 땀나잖아.
그래서 일부러, 응?
우리 집만 찾아오는 거야?
그리고 한가할 때 오잖아.
아, 나 땀 진짜 많이 난다.
일부러.
은혜야, 저 신디 사장님 오면.
아니야, 내가 와서 그런 게 아니고 오늘 덥다고. 오늘 영상이에요. 나도 더워.
진짜?
오늘 영상이야, 영상.
아, 너무 덥다. 진짜. 그지? 야, 이 바지가 딱 정장 바지 괜찮지?
예뻐요. 그렇게 입으니까 날씬해 보이네요.
괜찮아. 그지?
네.
이 오비도 이쁘더라고. 그지? 이렇게.
마감 처리가 참 잘 된 것 같아요.
응. 바지가 트임이 딱 있고. 그지? 신디 이거 빨리 전화 와야 돼.
네.
왜냐면 물량이 별로 없어요.
네. 그냥 아까 그 스커트에다 입었어요.
오, 예쁘다.
상의만 보게.
오, 괜찮다. 이쁘다. 응.
오, 아까 그 헤링본도 괜찮았는데, 이것도 입으니까 이쁜데?
응. 내가 그래서 안 해준다는 게 물건도 없는데 자꾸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아, 네. 아니, 입으니까 예뻐요.
예쁘죠?
네. 바지에다도 예쁠 것 같고, 스커트에다도 예쁠 것 같고. 입어보니까 사장님, 여기에, 어깨도 좁아 보이네요.
그죠?
네. 사장님 입고 있을 때 이뻤거든.
이쁘죠?
아, 그래서 세일을 안 해준다는 거였구나.
아니, 물건이 양이 없어요.
양도 없고.
왜냐면 중국에 저기 뭐야 휴가철이라 가지고 한 달 쉰다더라고.
아. 근데 스커트에다 입어도 괜찮네요.
워낙 이쁘시네.
제가 이거 검정도 주문했으니까 검정에다 같이 팔아도 되겠다.
네. 네. 그래요.
그죠?
네, 네, 네.
아, 칼라는요?
칼라는 검정밖에 없어요.
아, 얘 하나.
네, 다 나가고 없어요.
아, 그래요?
네.
괜찮네.
그러면 그 거색만 이건 세일하지 말고 그냥 주는 거야?
얘 두 장. 네, 두 장만 넣을까?
그거는 두 장만 하세요.
네, 네.
세일 안 돼요.
네.
무섭게 세일이라 하면 돼.
아니, 이거는 세일 안 해도 되겠어. 아까 그거는 세일 해주신다 했잖아.
그건 해드릴게.
아, 네.
네.
그럼 두 장만 넣으면 된다는 거지?
네, 네. 치마도 괜찮다.
네. 알았어요.
네. 잠깐 벗고 올게요.
네. 네, 잘 챙겨드려라.
네.
그거 다섯 개, 다섯 개.
네.
바쁘시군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통로 불을 끄면 어렵겠죠.
통로불?
네.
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요 손님 물건 챙겨드리고,
한 10분?
네.
10분만 있으면 끝나요.
물건 챙겨드릴게요.
그러면 샷다운 내릴 테니까 3번으로 나가시면 돼요.
그래요. 네, 3번으로.
예, 예.
네.
이쪽으로 잠가요.
네.
예.
네, 감사합니다. 신디 입었어요?
네.
네, 오세요. 티그 세일해달라고?
네, 이거 보니까 있네.
세일하고. <laughs>
아니, 이거를 사장님이 말씀 안 해주셔서 몰라. 제가 그냥 골라 입었어요. 있길래. 이거 세일해 주실 수 있어요? 단추가, 오, 디자인이 특이하네.
세일은 안 되고.
네. 이거 다 끝난 물건 아니에요?
아니에요. 얇아. 봄까지 입을 수 있어요. 봄까지 입는 거니까 그냥 안에 입는 이너로 몇 장씩만 가져가 보세요.
네. 아, 컬러는 어떻게 돼요?
칼라는 내가 보여줄게.
컬러 있는 대로?
칼라가 뭐 있냐면, 보자.
오, 예. <laughs>
<laughs> 우리 언니 저 물건 사러 갔다가 또 나와가 물건 챙긴다고?
아이보리, 베이지. 다 이쁜데요?
오트밀 베이지, 블랙 이렇게 이쁘지?
예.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
프리요.
그럼 저 이거 한 장 한 장만 넣어주시고, 그리고 사장님 있잖아요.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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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혹시 제가 그때 반짝이 가디건 몇 장 팔았는데 그거 다 나갔어요?
아, 그거?
네. 그때 까만색하고 무슨 색 있었던 것 같은데?
색깔은 있었는데, 가만 있어봐라.
네. 까만 거, 그 가디건.
혹시 가디건? 그 봄에도 팔라고?
네. 롱 가디건이.
알았어. 은혜야, 그거 좀 챙겨드려.
반짝이 있던 거.
응.
있어요, 은혜씨?
한번 입어보고 와요, 그러면.
네.
아, 그냥 여기서 한번 걸쳐볼게요, 사장님.
입어보고 와. 그래요.
아, 있네.
응.
이게 가볍게 입기 너무 좋던데요?
음.
그냥 여기다 입어봐야 되겠다.
그때는 처음에 나왔을 때 가져갔잖아.
네. 반짝이. 예, 안에다가 까만 옷을 입어갖고.
음. 오, 예쁘다.
아이보리 입고 입으면 이쁜데 청바지에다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그러게.
예, 그냥 청바지에다 편하게 입고,
아니, 뭐 다 입으면 다 잘 어울리네. 응, 응.
이걸 먼저 입어볼게요. 아까 까만 거 입고 까만 거 입으니까 조금 그랬는데 이 컬러도 잘 팔았어요. 괜찮네.
잘 어울린다.
툭툭, 툭툭 걸치기.
응, 응,
그냥 청바지에다도 입고 그냥 편하게.
네. 이쁘시네.
기장감도 좋은데요.
네. 개인적으로 하나 입으셔야 되겠다.
제가 하나 입어야 되겠다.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예쁘다. 네.
무슨 컬러가 더 잘 어울려요?
블루.
아, 그래요?
네.
이 컬러는 뭐 입어보나마나 대보기만 할까요?
아, 입어보셔, 그냥.
어디? 한번 입어봐도 돼? 아, 알았다.
그래야지 반품을 안 하지.
네. 사전에 반품은 없다.
하기사, 그때 한번 5장?
네.
어, 처음에.
네.
그때 이후에는 가져온 적이 없지. 예.
네, 뭐 깔교환도 안 하잖아. 깔교환 할게요 해고자고 그냥 귀찮으니까 그냥 내가 팔아버리는 거야.
맞아요. 맞아.
귀찮아 막 이런 그런 것들이.
음,
브라운.
네.
이것도 컬러 이쁘네요.
그것도 이쁘죠.
예, 청바지에다가 입어도 되겠다 진짜.
음, 음, 음.
청바지에다 입고 그냥 운동화 신어도 이쁠 것 같아요.
이거는 솔직히 3월달까지 입어도 되지 않아요?
어우, 예, 충분해, 충분해.
사실 앞으로가 더 잘 입을 것 같아. 겨울에는 사실은 춥지.
추워 좀. 이거 깔대로 가져가야 되겠다.
그러면
그냥 두 장, 두 장, 두 장씩.
물건이 없어.
아, 그래요?
그냥 있는 대로 내가 알아서 챙겨 넣어 드릴게.
네, 있는 대로 주세요. 뭐 세 장이든 네 장이든 한 장이든.
네, 네, 네. 그래요.
이렇게 주시고. 아, 사장님 혹시 오리털 남은 거 있어요?
어? 네, 네. 음. 오리털?
네.
왜?
이제 또 뭐 3월달에도 좀 춥고 하잖아요. 그래서 나 혹시라도 남아있으면 세일한 거 가져가서 좀 팔아볼까 하고.
아, 오늘도 아까 제 보령에서,
혹시 남아있어요?
아, 그래.
그래.
음,
그런 게 딱 팔기 좋아. 좀 얇은 거.
음. 얇은 거. 사람들이 나 없어진 줄 알겠다. 화면 밖에 있어갖고. 응.
사장님 이거 좀 짧은 것도 있지 않았어요?
짧은 것도 있어요.
아, 사장님 이거 <laughs> 입으니까 훨씬 예쁘네.
이거 원래 잘 나갔던 건데 하도 시장에 많이 깔려가지고 그래가 가격을 받지를 못했어.
네. 하프로 딱 엉덩이 가리고.
음, 음,
두께감이 너무 좋아요.
그죠?
네, 이거 몇 컬러?
블랙이랑 두 가지니까 블랙도 입어보세요.
이거 너무 예쁘다.
아,
근데 사실상 정말 두꺼운 패딩은 강추위 때나 입지, 오늘 같은 날 있잖아요.
음, 음.
또 그런 거 못 입.
딱 입기 좋지.
오늘 같은 날은 이게 딱이에요.
어, 또,
너무 두꺼워 입고 다니니까 아우 막 답답해 보이더라 사람들.
그렇지. 어, 맞아.
까만 거는 뭐 기본이니까.
음.
이거 좀 남아있어요?
어, 그거는 좀 있어요.
아, 그래요?
그거는 좀 있어.
어,
내가 초두에 수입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래 좀 있어요.
음, 음.
음.
저 이거는 3장씩 넣어주세요.
그러면, 그거는 내가 세일 좀 해드릴게요.
네, 사장님이 알아서 해주세요.
아이 세 장, 블랙 세 장.
3장, 블랙 3장.
네네.
그리고 사장님 이거 말고 얇은 또 패딩 있었잖아요.
응? 네.
짧은 거.
네, 네, 있어요.
나 그것도 한번 보여주세요.
아, 그래요?
네. 개인적으로 이 컬러가 이쁘다.
아이보리로?
네.
언니야, 그거, 몇 장 없으니까. 응,
은혜 씨 이거 나 깨끗한 걸로 좀 싸놔 주세요.
네, 포장해 드릴게요.
네.
응.
이 컬러가 진짜 예쁘다.
색깔 예쁜 아이보리죠?
네. 네.
응. 자, 이 아이보리는 진짜 물건이 없어요. 검정, 어머! 어머나, 은혜야?
똑같은 것 같은데?
없는데? 하나가? 검정. 사무실에 있나 보다. 없니?
청평화에도 없어요?
아, 잠깐만 있어보세요.
네.
응. 여기 있어요.
음.
그거는 물건 없어.
근데 숏 진짜 예쁘다.
어머, 너무 예쁘다, 이거.
<laughs> 그거 예쁘다.
근데 그거는 물건이 없잖아. 검정 몇 개만 남았어.
음.
너무 귀여운데요?
어,
가볍게 입기 너무 좋다. 카라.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입기 좋아. 그죠? 네, 지금.
그치. 음, 음, 어,
지금 입어야 돼. 정도.
음. 그거는 검정밖에 없어.
아, 이거는 좀 남아있죠?
아니요, 몇 장 없어요.
저 이거 제가 다 가져갈래요.
생각 좀 해보고.
<laughs> 이거는 합격!
이쁘지?
네, 너무 이쁘다.
어, 그지?
가볍고. 딱 입으면 좋을 것 같아.
다 크롭 스타일이고, 그지?
너무 예쁘다.
어, 예쁘네. 음.
은혜 씨 어때요? 어떤 게 더 나아? 아까 그거랑 지금 생각해서 얘는 있는 대로 내가 다 가져가려고.
음.
아까 아이보리색이랑.
숏?
후드는 내가 세일 좀 해준다 했어.
근데 제가 뭐를 더 많이 가져갈까?
아니, 이거는 물건이 없다고. 많이 없다고.
아, 아, 아,
그냥 어차피 없으니까 그냥 조금만 가져가시고, 아까 입었는 거 오늘 내가 세일을 해줄 수 있다고. 후드는 세일 해줄 수 있다고.
아, 그거는, 예, 예, 예.
그걸 많이 가져가시고, 요거 좀 입어보세요. 이 까만색이 좀 있어. 이거 아이보리는 없고.
근데 이거 너무 이쁘다.
되게 시크해 보여요.
어머, 시크.
이뻐요.
<laughs>
<laughs> 이거 너무 잘 나왔다. 안에 이너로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 한겨울에.
맞아요.
원래 지금 같은 날씨에 이런 옷들이 필요해요, 사실.
응, 맞아. 맞아. 아우, 그거 잘 어울리네. 아니, 거기 뭐 있어? <laughs> 이거 좀 보고 하면 안 돼?
이것도 너무 괜찮다.
응,
카라에 이거 똑딱이, 똑딱이 돼 있고 뒷라인 힙 가려지네요.
응. 어, 네네.
근데 옆에 트임이 여기 이렇게 튤립으로 돼 있어서 라인이 되게 이뻐 보여요.
그러네.
흰디가 66이죠?
네, 약간 라인도 있는 것 같고 예쁜데요?
66이죠?
네, 카라도 괜찮고.
음.
얘는 한 칼라?
아이보리가 있는데, 아이보리는 뭐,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예?
어, 없다 생각 입지 마.
그래도, 왜?
물건이 없어.
그래도 한번 입어볼게요.
아, 없는데 뭘 입어?
<laughs> 요거 한 장이라도 가져가게.
아, 네.
아이보리가 컬러가 예쁘다. 역시 깨끗해. 그죠?
음,
아이보리는 어머 남방 스타일이다. 그죠?
네.
이렇게 입어도 이쁜데?
그래. 아이보리 뭐 있으면 내가 챙겨드릴게.
예.
없는 걸로 알고 있어.
아니, 딱 지금 팔기 좋아. 완전 남방이야, 남방.
그래? 음, 예, 이뻐요.
어때요?
나는 다 이쁘다 하지.
그러지.
응.
객관적으로 봤을 때.
객관적으로 봐도 예뻐. 다 이뻐요.
완전 남방 스타일이네.
그래.
지금 안에 까만 거에 이렇게 입으니까 예쁘다.
그래. 자, 아이보리는 일단 있는데, 있으면 드리고, 응, 응.
어쨌든 이거 패딩은 사장님이 사이즈 다 확인하시고 알아서 주셔야 될 것 같아.
은혜야, 샤넬 그거 한 번만. 어. 그러지 말고, 요거 내가 몇 장 있거든?
은혜 씨 이거 어때요?
그 하얀색도 엄청 이쁜데요?
그죠?
음, 음.
괜찮죠?
포켓이 들어가서 너무 이뻐요.
응.
지금 입기, 팔기 딱 좋잖아.
음,
날씨가 따뜻하고 레이어드 해서 입기도 좋을 것 같아.
흰색은 없다고.
음.
아유, 있는 거 다 달라고. <laughs>
아유, 나 못 살아. 자, 내가 세일해달라면 요거.
이거는 또 뭐야? 아, 이거?
그거는 핑크랑 베이지랑 검정 세 가지예요.
있어요? 핑크?
지금은 없는데 청평화에 있어요. 있으니까 제가 물건 챙겨드리면 되잖아.
이것도 이쁘다. 패딩이 다 잘났네. 어머나, 이게 뭐야?
그냥 로고, C자 로고.
로고. 로고, 여기 넣고.
어,
옆에가 허리를 딱 잡아줘서 라인이 너무 이뻐 보여요.
그러게. 지퍼에 똑딱이로.
음.
얘도 약간 엉덩이 살짝 반 덮네요.
네.
아니, 패딩이 다 이뻐.
괜찮죠?
예. 얘도 색깔대로 나 두 장씩 가져갈게요.
사이즈가 이거 이 사이즈밖에 없어요.
사이즈가 몇이에요?
이게 라지라고 나왔는데 뭐 77, 80밖에 안 되지 않을까?
77? 제가 66 입는데.
내가 한번 입어볼게.
예.
왜냐면 손님들이 신디가 가져갔는데 혹시 뭐 사이즈 작다 뭐 이럴까봐.
그래, 또 그래버리면 피곤해. 77.
괜찮지?
네.
요 정도?
예.
됐죠?
잠깐만.
응, 요렇게.
잠깐만, 안 되네. 한번 뒤에도 볼게요.
뒤에도?
예.
뒤에는 또 왜?
괜찮네. 아니, 한번 봐야지.
응.
사장님이 또 옷걸이가 워낙 좋아가지고.
됐죠?
예.
요거 몇 장?
예, 예, 괜찮네요. 뭐 컬러별로 세 컬러 있다며요.
이 칼라별로? 네.
아,
맞아. 세 칼라 있어.
세 컬러. 근데 보여줄 순 없고 청평화에 있다고?
네. 네. 그럼 그렇게 되는 대로?
네, 그리고
네. 저 가져갔잖아, 옛날에.
보고. 예, 근데, 여유분 아직도 남아있어요?
응. 아직 남아있는 게 아니고 계속 하고 있는데.
그래요?
응.
그러면
일단 입어보고 얘기해요.
검정으로 한번 입어봐야 돼.
그래요.
예쁘네? 제가 하나 입어야 되겠다.
그치?
예. 지금 이게, 예.
근데 신디가 이거 언제 사갔지?
좀 됐어요. 근데 나는 끝나버린 줄 알았는데 계속 했구나.
응.
한 몇 년 했죠?
그쵸. 한 3년, 원래까지 하면 3년째?
아, 그래요? 또 언제 오프해요?
지금 하고 있잖아. 계속 하고 있는데, 칼라는 그때 가져간 칼라하고 다 똑같아.
칼라는? 아, 이거 스커트에다 입어도 너무 입더라.
네, 맞아요.
롱스커트랑 입어도 이쁘고.
네네, 맞아요.
아, 안에 입어도 이쁘고.
네.
이렇게 세 컬러예요?
뭐야, 베이지랑 브라운이랑 카키랑 블랙, 아이보리 이렇게 있어요.
음.
저는 사장님 그때 이렇게 가져갔던 것 같아요.
이 칼라 가져갔었어. 신디가 가져간 색깔은 이 칼라야. 이 칼라가 원래도 지금 나와요.
코코아, 핑크 브라운.
콜라도. 밀크 브라운인가? 뭐, 이거.
이렇게 입으니까 이뻐. 예. 봄에 그렇게 뭐 하얀 뭐 남방해갖고도 입어도 이쁠 것 같고. 레깅스에다가.
그치?
네.
요렇게.
네, 그리고 위에다가 뭐 바바리 하나 걸쳐도 되고.
이 칼라가 잘 나가지.
아니, 나는 개인적으로 이 칼라 많이 팔았어요.
음. 카키색?
네.
음.
이것도 괜찮고.
그러니까.
네.
근데 우리 오픈도 나오거든요?
네.
똑같은 건데,
조금, 아, 지퍼.
어,
너무 이쁘다. 이 뒷라인이. 사장님, 더 쪼여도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괜찮아?
아, 괜찮아. 예뻐요. 더 쪼이지 마.
그리고 하얀 남방 같은 거나 티에다 입어도 너무 이쁘겠다.
응. 이거 오픈 조끼 이렇게 나오잖아.
아하.
나와요.
아하. 카키도 너무 이쁘.
응?
너무 이쁘다. 저는 이것 좀 몇 장 가져가야 되겠다.
네.
여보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사장님 우리 그 내자 조끼 지퍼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언제 나와요?
지금 어느 색부터 작업 들어가야 됩니까?
색깔은 검정부터. 검정이랑 밤색.
예, 예.
그러면
다음 주에 좀 나갈 것 같아요.
다음 주요?
예, 예.
검정은 일단 검정하고 브라운하고 일단 네 가지 컬러 들어갔잖아요.
예, 예.
다 소량이라도 좀 해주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사장님 수고하세요.
예.
네. 다음 주.
사장님, 다음 주?
다음 주. 우리 사장님이 전라도 분이신데 너무 일을 잘하셔.
아, 그래요?
완전 패턴, 메이크 브랜드 있었잖아. 브랜드의 패턴을 너무 잘 띄었어가지고, 잘 나오지.
그래서 이렇게 예쁘구나, 옷이. 뒷라인 뭐로.
다음 주에 그러면 지퍼는 내가 챙겨드릴게.
예. 네네. 일단은 요거 가져가고.
어, 그러면, 응?
아, 사장님. 다 두 장씩 두 장씩 넣으라 그랬잖아요.
음,
검정은 제가 하나 입어야 되니까 검정만 세 장.
음, 음. 알았어요. 검정 세자.
네. 검정 세 장.
음. 근데 오픈은 내가 그러면 월요일 날 나오면 챙겨드릴게.
네네네.
음, 음.
전화 한번 주시고. 네네.
그리고 잠깐만요. 뭐 세일해 줄 거 있나 보려고.
네. 사장님 네는 재고도 없겠다 보니까.
재고는 별로 없어요.
그죠?
아유, 두 군데 사다 보니까 재고는 없어.
또 열심히 하시잖아요. 대단하셔.
응?
대단하시다고.
뭐 세일 좀 해줄라 했더니 세일 할 게 없다.
아, 그래요? 나중에 또 청평화에서라도 뭐 저기 하면 연락 주세요.
네네네. 그래, 오늘은 그냥 여기까지만 하자. <laughs>
네네네.
신디 고마워요.
아니에요. 제가 항상 감사해요.
왜 나를 왜 이쪽으로 왜 미는데?
제가 감사해요. 항상 옷 다 입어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너무 앞에 있는 거 아니야?
뒤로 갈까요?
<laughs>
<laughs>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니, 이 두꺼운 허리를 왜 자꾸 만지는 거야?
<laughs> 감사해요.
<laughs> 자기가?
그래, 내가 앞으로 갈게.
내가 이렇게 할게. 자, 이렇게 하자.
그래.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신디 고마워요.
네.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잘 챙겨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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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신디 때문에 힘들다. <laughs>
<laughs>